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한피디콜의 한피디입니다. 방금 전에 얘기했던 흑백 채도를 떨어뜨리는 효과를 마스크를 씌워서 제거한 거예요. 그래서 자, 오늘은 포토피아 14번째 시간 조정 레이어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조정 레이어가 뭐냐 하면은 우리가 여기 뭐 이미지에 어떤 효과를 주거나 밝기를 조정하거나 뭐 색깔을 조절하거나 했을 때 여기에 있는 메뉴들을 보통 사용합니다. 이런 것들. 그러나 여기 있는 것들은 한번 적용을 하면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제 완료가 된다면은 물론 컨트롤 Z를 해서 몇 번의 취소는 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중간에 이 작업을 한 다음에 또 어떤 다른 작업을 또 진행했고 이랬다면은 컨트롤 Z로 하기에는 불가능해질 수 있어요. 물론 그리고 또 여기 히스토리에서 과거로 돌아갈 수 있지만 중간에 작업했던 중요한 내용들이 함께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역시 불가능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레이어 하단에 있는 여기에 조정 레이어라는 것을 사용하게 될 텐데요. 이 조정 레이어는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같은 이 이미지에 있던 조정과 같은 것들이 여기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을 적용하면은 차후에도 뭐 어떤 작업을 진행했던 간에 이거를 조절할 수 있는 레이어가 따로 존재하게 되기 때문에 언제든지 수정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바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미리 시간을 절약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미지를 조성해 놨습니다. 요게 왼쪽에 있는 거, 요건 이미지 조정 여기 있는 걸로 작업을 하려고 해 놓은 거고요. 그리고 이쪽에 두 번째 레이어에 조정 레이어라고 해 놓은 거, 요거는 조정 레이어에서 조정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문자 배경, 요거는 문자를 작성한 다음에 raster화해서 이미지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얘는 수정이 안 됩니다. 이제 이 수정을 할 수 없는 거, 이거는 글자가 아니라 이미지예요. 자, 여러분들도 이제 그런 작업들을 나중에 다 해보게 될 겁니다. 이미 지금까지 배운 것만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여러 개의 레이어로 이렇게 하나를 준비했는데 바로 적용을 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려면 직접 여기에 이미지 메뉴의 조정을 하려면은 해당 레이어를 선택을 해야 돼요. 물론 이거를 하고 해도 되지만 얘는 이미 내가 조정 레이어 기능을 사용하겠다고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기다는 하지 않겠습니다. 얘를 선택하고 여기다만. 자, 여기서 뭘 해볼까요? 그냥 간단하게 해볼게요. 어려운 거 하지 않고. 이미지에 조정, 여기서 밝기를 할 수 있고 곡선 노출, 뭐 제가 쉽게 하기 위해서 채도를 해볼게요. 채도, 색조 채도. 잘 보세요.
색조는 색상을 이렇게 바뀌게 할 수 있고요. 채도는 이제 요 채도의 포화도 요거는 아래 1이 가면은 채도가 올라가요. 이 색상 값이 올라갑니다. 대신에 아래로 내리면 흑백으로 가요. 흑백. 완전히 흑백이 됐죠. 흑백 사진이 됐잖아요. 여기서 이제 밝기를 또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밝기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눈에 띄기 위해서 어쨌든 이렇게 표를 했어요. OK를 누르겠습니다. 흑색으로 변했죠. 물론 다른 걸 사용해도 됩니다. 여러분들 다른 거는 직접 해보시는 게 좋을 거예요. 저는 한두 가지만 가지고 이렇게 직접 이제 어떤 하는 방법만 알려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죠. 왜냐하면 한번 할 때마다 시간이 점점 길어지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해서 얘는 이제 했다고 쳐요. 그리고 뭐 어떤 여기에 무슨 뭐 문서를 작성하고 뭐 이런 식으로 대충 쳤다고 칩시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 색상이 지금 흑백이 아니고 약간 좀 탈색된 이 칼라와 흑백의 중간쯤을 하려고 했던 건데 이렇게 완전히 흑백으로 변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걸 고치려고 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컨트롤 Z를 해서 뒤로 돌아갈 수도 있고 여기에서도 돌아갈 수가 있어요. 타임머신 히스토리에서. 자, 그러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색깔을 바꾼 건 어디죠? 여기에 여기. 여기를 하게 되면은, 자, 보세요. 글자까지 더 이동해야 되네요. 그죠? 자, 여기까지 가야 돼요. 여기서 다시 작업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 다시 조정해서 색조 채도를 해갖고 중간으로 만들어 놓을 거예요. 이렇게 중간. 그죠? 자, 그렇게 했습니다. 다행히 했어요. 물론 뭐 컨트롤 Z를 해도 돼요. 자, 변화를 줬습니다. 근데 우리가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에 텍스트를 쳤어요. 근데 다행히 텍스트 하나만 제가 쳤기에 망정이지, 여기 텍스트 치고 여기에 뭔가를 또 추가했고 뭔가를 추가했고 다 했다고 해보십시오. 그러면 그 모든 것들이 다 한 방에 취소가 됩니다. 이렇게 초기화 돼 버려요. 그러면 이거는 과연 쓸만한 기능일까요? 어렵겠죠? 물론 이제 간단한 편집이나 아니면 뭐 취소할 일이 별로 없을 경우라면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기능이기 때문에 포토샵이 처음 나올 때부터 만들어진 기능이기 때문에 뭐 쓸 일이 있어요. 하지만 이런 경우, 지금 방금 전과 같은 경우라면은 참으로 난감합니다. 그때 사용할 수 있는 게 바로 조정 레이어예요. 그렇다면 조정 레이어를 직접 해보겠습니다. 조정 레이어의 효과 줄 거는 여기에요. 요거 조정 레이어 똑같은 기능을 한번 해볼게요. 조정 레이어에서 지금 이 레이어는 여기 아무것도 이쪽에 없어요. 하지만 여기에 뭔가가 나타날 거예요. 레이어 마스크나 뭐 이런 것처럼.
자, 여기 아래쪽에 새 조정 레이어를 클릭합니다. 클릭. 그러면 이제 뭔가를 뭘 적용할 건지 이제 뜨겠죠. 똑같은 방법을 해보겠습니다. 여기 색조채도 같은 기능이에요. 딱 이런 창이 뜨면서 요 옆에 아니라 레이어 위쪽이죠. 위쪽에 이런 뭔가가 또 하나가 생겨요. 이게 바로 이제 조정 레이어라는 거예요. 레이어. 여기서 흑백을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같게 반만 해보겠습니다. 얘하고 얘하고 비슷하게 맞춰 볼게요. 이렇게 맞췄어요. 아, 조금 얘는 좀 덜 줘볼까? 자, 이렇게 했어요. 자, 됐습니다. 여기를 선택하고 하셔야 돼요. 여기 선택하시고 하면 안 됩니다. 여기 기본으로 여기는 마스크 기능이에요. 마스크. 그래서 여기를 선택하고 이런 작업을 해야 돼요. 원래 뭐 기본으로 여기가 처음에는 여기가 선택되겠죠. 자, 그리고 여기다 마찬가지로 글을 한번 써볼게요. 자, 여기다가 아까처럼 여기에서처럼, 그리고 여기 뭐 추가로 뭐 조그만 이미지 하나 더 가져와 볼게요. 겨울, 여우인가, 여우죠? 여우인가 곰인가, 아무튼 이렇게 했다고 쳐요. 여기에 뭐 또 다른 효과도 주고 뭐 별걸 다 줬다고 칩시다. 이런 걸 이렇게 작업을 했어요. 여기 같았으면은 만약에 이게 잘못돼서 과거로 돌아가려면은 지금 방금 전에 한 이 작업한 거, 이 작업한 거 모든 게 다 없어지겠죠. 하지만 조정 레이어는 그냥 간단합니다. 아까 작업했던 거, 자, 조정 레이어, 여기 레이어를 더블 클릭하면은 이 설정창이 다시 나타납니다. 다른 거 하나도 변하는 거 없어요. 그냥 여기서 조절하면 돼요. 다시 원래대로 복구해야겠다. 글씨가 잘 안 띄는데 그냥 빨갛게 만들면 좋겠다. 이렇게 원래대로, 오히려 더 빨갛게 될 수도 있죠. 자, 이렇게 뭐 여기 상세 설정들은 여러분들 직접 해보십시오. 오늘은 이 조정 레이어에 대해서만 이 범위를 뭐 빨간색을 위주 뭐 바꿀 수도 있고 뭐 이렇게 전문적으로, 여기 마스터는 이제 전체적인 기능을 다 조정하는 거고요. 뭐 마젠타에 대해서만 바꾸고 뭐 노란색에 대해서만 흑백을 주고 뭐 이런 게 있어요. 노랑에다만 채도를 떨어뜨리면 노란색에 대해서만 채도가 떨어져요. 이렇게 해놓고 다시 여기서 녹색, 녹색, 초록색에서만 채도를 떨어뜨리고, 빨간색에다 하면 얘도 빨간색이 빨간색도 초록색이 되겠죠. 파란색도 떨어뜨리고, 자, 이런 식으로 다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별도로 이미 적용했던 모든 작업들을 취소하지 않고 이 부분만 별도로 수정할 수 있다는 건 굉장한 이점이죠. 이게 바로 조정 레이어입니다. 자, 여기 이건 뭘까요? 마스크라고 그랬죠, 제가. 현재는 하얀 마스크가 씌워진 거예요. 지금 빨갛게 해놓으면 표시가 덜 나니까, 얘도 마스크로 놓고 얘를 흑백으로 해놓을게요. 흑백으로 해놓고, 자, 흑백으로 놓고 마스크 기능을 해볼 거예요. 이번에는 여기가 아니라 여기에요. 마스크. 빨간색만 한번 다시 살려볼게요. 지난 시간에 마스크에서 흰색으로 채워지면은 모든 걸 보여준다고 그랬죠. 지금 흑백 효과, 이 채도를 떨어뜨린 채도를 떨어뜨린 효과를 이 흰색으로 다 보여준 거예요. 근데 여기에 검은색을 이용해서 이 꽃잎만, 아니 꽃잎이 빨간 단풍만 제가 다른 이 검은색을 칠해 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이 채도를 떨어뜨린 효과가 이 단풍잎 그 안에는 먹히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빨간색이 나타날 거예요. 해보죠. 뭐 직접 되는지 안 되는지 해보겠습니다. 검은색이 칠해지는 거예요. 여기에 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채워지죠. 이 부분은 검은색 마스크를 지워서 방금 전에 얘기했던 흑백 채도를 떨어뜨리는 효과를 마스크를 씌워서 제거한 거예요. 그래서 원래 색깔이 나오는 겁니다. 좀 헷갈릴 수는 있는데 여러분 레이어 마스크 그 강좌를 한 번 더 보시면은 이게 뭐 이렇게 됐는지 금방 아실 거예요. 여기 좀 더 성실하게 지금 밖으로 번져나갔죠. 이 부분을 다시 이 부분은 흑백으로 돌려야 되니까 흰색으로 채우는 거예요. 흑백 효과가 적용이 되게 지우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마스크는 지우는 게 아니에요. 씌우는 거지. 자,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한번 응용해 보십시오. 이거는 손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원래는 그냥 요 기능에서 이런 기능이 있다는 걸 설명드리기 위한 거니까 여러분들 이거는 어떤 그 선택 툴을 이용해서 펜 툴이든 뭐 lasso tool이든 이런 걸 이용해서 따놓고 선택 영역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어떤 우리 지금까지 했던 작업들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는 이런 걸로 하면은 정확치가 않습니다. 자, 어쨌든 우리가 이루려고 했던 목적 이뤘죠?
자, 이게 조정 레이어예요. 여러분들도 한번 직접 해보시죠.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죠? 자, 그러면 조정 레이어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클리핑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클리핑 마스크도 역시 이 레이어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채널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그 채널 강좌를 마지막으로 이제 시리즈 강좌는 종료를 하면서 17번째 시간에는 작품 하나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 기능은 이제 그 영상은 조금 더 길어지겠죠. 자, 그때까지 여러분들 감기 걸리지 마시고 건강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